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십팔 일 텍사스 레인저스는 놀란 라이언과 찰리 허프가 더블헤더에 등판합니다. 마흔세 살의 라이언은 일 차전에서 십 이닝 십오 케이 무실점 노디시전, 마흔두 살의 허프는 이 차전에서 구 이닝 사 실점 완투패가 기록됩니다. 당시 둘의 통산 승수는 라이언이 삼백 승, 허프가 백팔십사 승으로 도합 사백팔십사 승이었습니다. 오늘 메츠는 통산 이백사 승의 슈어저와 이백사십오 승의 벌랜더를 더블헤더에 내므로써 그때 이후 최고 기록에 해당되는 사백사십구 승 듀오를 더블헤더에 내보냅니다. 사이영 세 개를 따낸 투수 둘이 더블헤더 일, 이 차전에 차례대로 나선 건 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사이영을 두 번 이상 따낸 투수들의 등판도 이천팔 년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일 차전 페드로 마르티네스와 이 차전 요한 산타나가 등판했던 메츠가 유일했습니다. 한편 슈어저와 벌랜더의 연봉 합계는 템파베이의 개막전 연봉 총액보다 많은 팔천육백육십칠만 달러입니다. 그런 결과는 어땠을까요? 오타비노와 로버슨이 대형 방화를 하고 마르테가 재역전 투런을 날린 일 차전에서 슈어저는 육 이닝 오 케이 무실점으로 호투합니다. 슈어저는 몸이 회복될 때까지 쉬는 것보다 고통 속에서 계속 던지고 싶다고 한 후 지난 경기 오 이닝 육 케이 이 피안타 일 실점에 이어 두 경기 연속 호투했습니다. 구십이 점 육 마일의 포심 평균 구속이 지난 경기의 구십사 점 영 마일보다 크게 낮아진 슈어저는 어깨와 목 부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차전에서 벌랜더는 슈어저보다 더 위력적인 피칭을 합니다. 슈어저와 달리 몸 상태가 최상이라고 한 벌랜더는 복귀 첫 두 경기에서 호투한 후 지난 경기에서 부진했지만 팔 이닝을 오 케이 삼 피안타 일 실점으로 막는 역투를 선보였습니다. 벌랜더가 내준 실점은 일 회 호세 라미레스에게 맞은 솔로 홈런으로 그제 클리브랜드를 상대한 첫 경기에서 끝내기 안타를 때려냈던 린도어는 육 회 비버를 상대로 동점 홈런을 날린 후 라미레스에게 미소를 날리며 그라운드를 돌았습니다. 슈어저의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간 반면 이 차전에서는 메츠가 팔 회 말에 결승점을 올리면서 벌랜더는 통산 이백사십육 승에 성공했고 메츠는 하루 이 승과 시리즈 전승, 최근 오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십이 피안타 오 자책으로 크게 부진했던 비버는 린도어에게 내준 체크스윙 안타로 인해 팔 회 말에 결승점을 내줌으로써 팔 이닝 사 케이 이 실점 완투패를 안았습니다. 이 차전 마무리 투수로 나선 브룩스 레일리는 콴의 기습번트를 글러브 토스로 무산시키며 시즌 첫 세이브에 성공했습니다.
일 차전에서 마스크를 쓴 게리 산체스는 메츠 데뷔전에서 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했고 이 차전에서 타자가 놓친 방망이에 턱을 제대로 맞는 테러를 당한 알바레스는 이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후 교체됐습니다. 샌디에고는 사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와카가 칠 이닝 십일 케이 무실점을 한 후 선발진이 십육 점 일 이닝 십구 실점에 그쳤던 샌디에고는 와카의 육 이닝 사 케이 무실점 호투 속에 보스턴을 칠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사월 성적이 다섯 경기 이 승 일 패 육 점 칠오였던 와카는 오월 성적이 네 경기 삼 승 영 점 삼육으로 이십오 이닝 일 실점입니다. 와카와 샌디에고의 계약은 와카가 선수 옵션을 쓰면 최대 사 년 이천육백만 달러가 되고 쓰지 않으면 일 년 칠백오십만 달러가 됩니다. 앞선 두 경기 득점권 구 타수 무안타였던 샌디에고는 오늘도 득점권에서 십 타수 일 안타에 그쳤지만 그 일 안타는 오도어의 싹쓸이 삼 타점 이 루타였습니다. 오도어가 이 루타 두 개로 사 타점을 올리고 카펜터가 좌완 상대 투런을 날린 가운데 김하성은 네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지만 사 타수 일 안타 이 삼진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클루버는 본인의 실책으로 인해 일 회 사 실점이 모두 비자책이 됐지만 오늘도 이 점 일 이닝 오 실점 일 자책에 그치며 아홉 경기 이 승 육 패 육 점 이육이 됐습니다. 보스턴은 와카를 잡지 못한 후 클루버와 일 년 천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다저스는 세인트루이스 원정을 일 승 삼 패 루징 시리즈로 끝냈습니다. 어머니를 잃고도 등판을 강행한 지난 경기에서 사 이닝 칠 피안타 이 실점에 그쳤던 커쇼는 오늘도 제구가 흔들리며 삼 점 이 이닝 삼 볼넷 사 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두 경기 연속 사 이닝 이하에 그친 커쇼는 오월 네 경기 일 승 삼 패 사 점 육육을 통해 이알에이가 일 점 팔구에서 이 점 구팔로 올라갔습니다. 커쇼와 로버츠 감독은 커쇼의 어머니를 기리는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 이틀 동안 팀을 떠나게 되며 커쇼는 일요일에 정상적으로 등판합니다. 일 차전에서 콘트레라스가 스리런 두 개, 어제 고먼이 결승 스리런을 날린 세인트루이스는 오늘도 디용이 스리런을 때려냈고 다저스를 십 대 오로 제압했습니다. 사월 부진이 심각했던 아레나도는 오늘도 사 타수 삼 안타 삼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십 승 이십사 패로 시즌을 시작했던 세인트루이스는 이후 십일 승 삼 패를 통해 오 할 승률에 무섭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선발진이 위기에 빠진 다저스는 내일은 개빈 스톤이 등판하고 모레는 바비 밀러가 데뷔전에 나섭니다. 지난 등판을 마치고 변화를 예고했던 오타니는 스위퍼 비중을 이십칠 퍼센트로 낮춘 오늘 시즌 최다인 스물두 개의 헛스윙을 이끌어내며 육 이닝 구 케이 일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네 경기에서 피홈런이 여덟 개였던 오타니는 홈런을 맞지 않았고 피안타를 두 개로 억제했지만 그중 하나는 코레아에게 맞은 일 타점짜리 스위퍼 이 루타였습니다. 이알에이를 삼 점 이삼에서 삼 점 공으로 떨어뜨린 투수 오타니가 승패 없이 물러난 에인절스는 칠 회 말 모니악이 결승 이 타점 이 루타를 날렸고 팔 회 말 타이스의 이 루타로 한 점을 더 달아나 미네소타를 사 대 이로 제압했습니다. 투수로 등판한 경기에서 타격감이 좋은 오타니는 삼 타수 일 안타 사 사구 두 개를 기록했고 워드를 대신해 일 번으로 나선 모니악은 좋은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일 번 타자 갈로가 이 볼넷 이 삼진을 기록한 미네소타는 파블로 로페스가 육 이닝 구 케이 이 실점 선전에도 패전을 안았습니다. 알동의 진정한 강자임이 확인되고 있는 볼티모어는 템파베이 삼 연전 이 승 일 패에 이어 토론토 삼 연전을 스윕했습니다. 볼티모어가 최근 구 승 삼 패인 반면 최근 일 승 육 패인 토론토는 보스턴에 한 경기 뒤진 알동 꼴찌입니다. 어제 로마노가 블론을 하고 연장에 가서 패했던 토론토는 무수한 득점 기회를 놓치며 팔 이닝 사 케이 이 실점으로 역투한 가즈먼에게 승리 투수 자격을 주지 못했고 십일 회 초에 올라온 가르시아가 오 실점으로 무너져 백기를 들었습니다. 어제도 십 회 초에 결승점을 준 가르시아는 패배의 아이콘이 되고 있습니다. 게레로가 오 타수 무안타 삼 삼진에 그친 반면 멀린스는 이 루타 두 개를 포함해 육 타수 오 안타 삼 타점으로 펄펄 날았습니다. 도장 깨기를 하고 있는 볼티모어는 이번 주 양키스와 텍사스를 상대합니다. 양키스는 신시내티 삼 연전을 쓸어담고 최근 십일 승 삼 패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옆구리 부상에서 회복돼 시즌 첫 등판에 나섰던 세베리노는 변함없는 구위를 선보이며 사 점 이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후 교체됐습니다. 현지 오전 열한 시 반에 열린 선데이 모닝 경기에서 저지는 휴식을 취했고 베이더는 저지를 대신해 결승 투런을 때렸습니다. 오늘도 최고 백 점 삼 마일을 던지고 사 실점을 한 헌터 그린은 칠 이닝 십 케이 사 실점 패전을 안아 열 경기 연속 무승이 이어졌습니다. 신시내티는 그린 경기에서 이 승 팔 패입니다. 애틀란타도 까다로운 시애틀을 상대로 이 승 일 패 위닝 시리즈에 성공했습니다. 더 반가운 건 제러드 슈스터의 육 이닝 칠 케이 일 실점 호투였습니다. 팀 일 위 유망주이지만 앞선 세 경기에서 이 패 칠 점 이사에 그쳤던 슈스터는 이 회 켈릭에게 맞은 솔로 홈런이 유일한 피안타로 육 이닝 일 피안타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슈스터는 애틀란타가 이천이십 년 일 라운드 이십오 순위로 뽑은 선수로 애틀란타는 슈스터까지 터지게 되면 오 라운드까지만 진행된 그의 드래프트에서 세 명의 선발 투수를 얻게 됩니다. 그의 마르셀 오수나를 영입해 이 라운드 지명권이 없었던 애틀란타는 사 라운드에서 스펜서 스트라이더, 오 라운드에서 브라이스 엘더를 뽑았고 현재 스트라이더는 아홉 경기 사 승 일 패 이 점 구육, 엘더는 아홉 경기 삼 승 이 점 공육을 기록 중입니다. 무서운 기세의 텍사스는 콜로라도와 삼 연전을 쓸어 담았습니다. 세 경기에서 삼십일 득점을 올린 텍사스는 어제 복귀 홈런을 때려냈던 시거가 오늘도 홈런 포함 오 타수 삼 안타 이 장타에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서른한 경기를 결장했던 시거는 오피에스 일 점 일이팔이 장외 일 위에 해당됩니다. 시미언 역시 삼 타수 이 안타 삼 타점을 올린 텍사스는 히니가 육 이닝 무자책 승리를 따내며 불펜 불안을 최소화하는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텍사스 선발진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이 점 공삼으로 텍사스가 마감 시한때 불펜 보강을 어떻게 하게 될지가 궁금합니다. 휴스턴은 프람버 발데스의 완봉에 힘입어 오클랜드를 이 대 영으로 제압하고 칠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휴스턴은 최근 십 승 일 패를 통해 십칠 승 십팔 패를 이십칠 승 십구 패로 만들었습니다. 오월 십일 오타니와 맞대결에서 팔 이닝 십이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내고 지난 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에 그쳤던 발데스는 오클랜드 타선을 안타 네 개로 막아냈고 통산 두 번째 완봉승을 통해 열 경기 사 승 사 패 이 점 사오가 됐습니다. 올해 완봉 투수는 오 이닝 완봉의 프리드를 제외하면 알칸타라, 게릿 콜, 알렉스 콥, 이볼디, 미치 켈러, 베싯에 이어 일곱 번째로 미네소타가 가장 많은 두 번을 당했고 오클랜드는 오늘이 처음입니다. 휴스턴이 완벽히 살아난 반면 여전히 고전하고 있는 필라델피아는 오 연패 후 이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어제 십이 득점을 올렸던 필라델피아는 오늘은 육 회까지 득점이 없었지만 칠 회 대타 스탓의 결승 투런 홈런에 힘입어 컵스를 이 대 일로 꺾었습니다. 킴브럴은 모렐에게 홈런을 맞는 등 겨우 팀의 승리를 지켜내고 통산 삼백구십구 세이브에 성공했습니다. 컵스는 일 승 칠 패의 부진이 이어졌지만 지난 등판에서 주춤했던 스틸이 육 이닝 육 케이 무실점으로 호투했고 마이너에서 시즌을 시작했다가 올라온 모렐은 열한 경기 팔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첫 열한 경기에서 더 많은 홈런을 친 선수는 아홉 개를 기록한 천구백칠십육 년 마이크 슈미트와 이천일 년 루이스 곤잘레스입니다. 화이트삭스도 삼 연전을 쓸어담고 클리브랜드와 캔자스시티를 상대한 육 연전을 오 승 일 패로 마쳤습니다. 화이트삭스의 선발 투수들은 코펙이 일 차전 팔 이닝 십 케이 일 피안타 무실점, 지올리토가 이 차전 육 이닝 일 실점에 이어 랜스린이 육 이닝 육 케이 이 실점으로 호투했고 화이트삭스의 알바레스가 된 로버트는 십삼 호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국제대회 도중 탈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쿠바 대표팀 결격 사유가 없는 알바레스가 다음 더블유비씨에 참가하게 되면 알바레스와 로버트의 조합이 기대됩니다. 마이애미를 칠 대 오로 꺾은 샌프란시스코는 크로포드의 자리를 물려받을 케이시 슈미트가 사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포수 유망주 패트릭 베일리가 데뷔 홈런을 날리는 활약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전체 이 순위 지명자인 조이 바트가 포지의 후계자가 되지 못한 샌프란시스코는 이천이십 년 일 라운드 십삼 순위 지명 선수인 베일리를 기대하고 있지만 유망주 랭킹은 떨어지는 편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